까미야, 엄마가 여기 고양이용 소세지 사왔어. 까미, 요거 봐. 까미야, 까미, 까미야, 까미, 까미. 이거 먹어봐. 맛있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에이, 왜 그래, 왜 그래. 으, 잠깐만. 짜야 돼. 어. 천천히 먹어. 으, 응? 잠깐만. 까미. 아, 맛있어? 소세지. 자, 아. <laughs> 잘 먹어. 응, 됐다. 됐어. 하나만 먹어. 또 애기도 줘야지. 응. 야, 아가 하나 먹어. 덕시도 너도 이리 와. 소세지 줄게. 자, 이번에는 우리 아가, 아가 덕시도, 아가를 소세지 먹여볼게요. 아가야, 아가야, 우리 아가 소세지 먹어봐. 아가, 아가, 아, 아가 소세지 먹어. 어, 요거 먹어봐. 요거, 요거 먹어보라고. 어. 아가야, 아가, 안 돼. 아니, 까미 누나 하나 먹었잖아. 아기 줘야 돼, 아가. 아가, 이거 먹어봐. 먹어보라고. 아가야. 이게 아가가 이게 소세지를 주니까 지를 좀 겁을 먹었어요. 소세지를 줬는데 이렇게 먹을 게 아니고 뭐 자기를 공격한다고 그래 생각하나 봐요. 아니야, 까미는 하나 먹었잖아. 뭘 또 먹어. 까미는 먹었잖아. 아가 줄 거야, 아가. 아가야, 응? 아가 소세지 좀 먹어봐. 아가야. 어, 먹었다, 먹었다. 어, 먹었다. 한 번 더 먹어봐. 자, 이리 와, 이리 와. 아가, 아가, 한 번 더 먹어봐. 이리 와. 아가야. 응, 맛있지? 요거 고양이용이야. 엄마가 너네들 주려고 샀어. 자, 한 번 더 먹어봐. 한 번 더 먹어봐. 먹어보라고. 자, 이거 먹어봐. 맛있어. 맛있지? 다시, 다시. 한 번 더. 자, 어? 냠냠냠냠. 아, 맛있다. 맛있겠다. 어? 응? 먹는다, 먹는다. 자, 옳지, 옳지. 먹는다. <laughs> 먹었다. <laughs> 아이고, 먹었네. 응? 자, 이것도 먹어봐. 응, 한 번 더 먹어. 자, 더 먹어봐. 자, 얘가 소세지를 먹었어요. 맛있나 봐요. 자, 조금 더 먹어봐.
지금 소세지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먹어. 아가야, 한 번 더 먹어봐. 무서운 거 아니야. 먹는 거야, 먹는 거. 옳지. 옳지, 먹었다. <laughs> 또 먹었네. 맛있지? 한 번 더 먹어봐. 자, 어이쿠, 또 먹었네. <laughs> 아니야. 까미도 하나 먹었잖아. 이게 아기 줘야지. 자, 어? 먹어봐. 옳지, 먹어봐. 아가야. 응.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잘 먹네. 응? 아, 또 먹어봐. 옳지. 앙! <laughs> 아이, 잘 먹네. 자, 한 번 더 먹자. 여기 남았다, 몇 개. 응? 자, 아니야. 까미는 먹었잖아. 왜 그래? 자, 옳지. 으차. 어휴, 잘 먹네. 조금 더 있다. 응. 한 번 더. 아가야, 한 번 더. 아가. 아가야. 여기 있네. 앙. 아이고, 잘 먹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어, 자, 너도 먹어. 자. 응. 자, 이번에는 이제 턱시도. 턱시도 너 이제 소세지 먹자. 우리 아가 양이가 물을 먹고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게 물을 먹네요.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낼름낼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니, 아니. 괜찮아. 물 먹어. 괜찮아. 물 먹어. 왜? 물 먹어.